대통령기 쟁탈 제이 회 전국 자유교양대회가 열렸습니다. 한국자유교양추진회와 동아일보사가 공동으로 주최한 이번 대회는 경내 교육결함을 개혁해서 보다 슬기롭고 덕을 기르는 인간교육에 힘쓰자는 뜻에서 이룩된 것입니다. 전국 사백여 명이 참가해서 예지와 덕성을 기르기 위한 고전 읽기를 겨루었는데 경상남도가 단체 부문에 우수했으므로 영예 대통령기를 받았습니다. 격동하는 세계 문제가 토의되고 있는 유엔 총회와 때를 같이해서 한국외국어대학에서는 전국 대학생 외국어 모의 유엔 총회를 주관했습니다. 각 대학교에서 선발된 학생들이 각국 대표로 참석한 이번 모의 유엔 총회는 월남 문제라는 제목으로 입씨름이 벌어져 실제 유엔 총회를 방불케 했습니다. 향토예비군 종로구 대대에서는 지역 예비군의 단결과 사기양양을 위해 예비군 단합 배구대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각 지역별 예비군 스물다섯 개 팀이 참가했는데 지금 보시는 화면은 탑동중대와 돈화문중대 결승전 경기 실황입니다. 탑동중대에서는 경기 초반부터 강한 공격을 벌이는 한편 민첩하게 공을 받아올려 돈화문중대를 완전히 제압 승리를 거두었으며 이 위에는 돈화문중대, 삼 위에는 청송중대가 각각 차지했습니다.